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충만한 교회입니다. 우리 가정은요, 물된 동산 같은 가정이고요, 물이 마르지 않은 샘 같은 가정입니다. 나는요, 보배롭고 존귀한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입니다. 나는 주 안에서 잘 될 수밖에. 몸을 좀 흔들면서 해보면서 나는 주 안에서 잘 될 수밖에. 집사님은 축복하면 돼요. 집사님 주 안에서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 2층에 계시고 저 뒤에 저 얼굴이 잘 안 보이신 분 이쪽 2층 이 앞으로 이쪽으로 좀 앉으세요. 그러면 좀 얼굴도 잘 보이고 좋을 테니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공관복음, 마태복음, 마가, 누가복음 함께 있는 아주 중요한 본문이에요. 그런데 마가복음이 좀 더 자세하게 기술하고 있어요. 이것은 예수님과 베드로, 요한, 야고보가 따로 높은 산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이 변화돼서 엘리야와 요한과 함께하는 이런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는 시간 동안에 그 산 밑에 예수님의 나머지 아홉 제자들과 또 군중들과 서기관들이 변론하고 혼돈된 어떤 갈등을 느끼는 그런 장면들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너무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오늘 목사님 무슨 말씀 하시겠다 다 답을 갖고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지금 나에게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고 싶어 하실까 하는 것을 듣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이제 군중 산에서 내려왔을 때에 제자들과 군중 속에 군중들과 그리고 서기관이 변론이 생겨서 토닥토닥 합니다. 무슨 일로 변론이 생긴지는 모르겠지만 그러고 있을 때에 예수님 오셔서 무슨 일이냐 그럽니다. 그랬더니까 한 사람이 내 아이가 어려서 귀신이 들려서 거품 물고 이렇게 쓰러져서 너무도 아이가 고통을 받는데 내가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와서 좀 고쳐달라고 그랬는데 제자들이 못 고칩니다. 그럽니다. 그러나서 얘기합니다. 할 수 있으면은 당신이 좀 우리 아이 좀 고쳐주시면 안 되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합니다. 할 수 있거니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이 말 참 중요하죠. 마가복음 9장 23절. 할 수 있거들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아마 마음속에 다 외우고 사모하는 말씀일 거예요. 그럽니다. 그리고서 그 아이를 데리고 오라 그럽니다. 이 아이가 언제부터 이렇게 아팠느냐? 내 어려서부터입니다. 이럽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 아이가 굉장히 오랫동안 아프고 상당히 이제 고쳐지기가 병이 깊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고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 예수께서 이 아이의 아버지의 믿음이 반신반의한 그의 믿음을, 그의 믿음 없음을 예수께서 나무라니까 그 아이의 아버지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세요 하고 하나님에서 그의 믿음의 고백을 새롭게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랬더니까 귀신 들린 그 아이가 거품을 더 물고 바들바들 떨면서 경련을 일으키면서 쓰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아이 속에 있는 귀신을 명하여 떠나가게 하고, 그랬더니까 귀신이 떠나고 하니까 아이가 너무도 지쳐갖고 쓰러졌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이가 죽었다 그럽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의 손을 잡고 일으켜서 아이를 하여금 온전케 해서 그 아이 아버지에게 주고 돌려보냅니다. 여러분, 그러는 동안 그 옆에서 서서 지켜보이던 9명의 제자들이 무슨 심정이었을까요? 계속 마음속에 갈등이 생겼겠죠. 빨리 제자들이 사람들이 안 돌아가나 아마 그런 생각했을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 둘씩 돌아가고 이제 예수님과 제자들이 집에 들어왔어요. 그때 예수님이 숨도 고르기 전에 예수님, 우리는 왜 귀신을 못 쫓아냈나요? 묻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대답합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일이 있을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가 귀신을 못 쫓아내는 것은 뭐예요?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고 너희가 기도 부족이기 때문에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왜 예수님의 제자들이 기도하지 않았을까 하는 겁니다. 이건 생각해야 돼요. 왜 예수님의 제자들이 기도하지 않았을까? 첫째, 자만심과 안일함 때문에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자, 성경 마태복음 10장 1절의 말씀에 보면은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예수님이 12 제자들을 둘씩 둘씩 짝을 지어서 파송할 때에 예수님이 그들에게 뭘 주냐? 병을 고치는 것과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을 줘서 보내셨어요. 그래서 마가복음 6장 12절과 13절의 말씀에 보면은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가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쳤어요. 이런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왔을 때 아홉 제자들이 고쳐주려고 도전했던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처음부터 귀신을 쫓아내거나 병을 고쳐주지 못한 사람한테 와서 좀 고쳐달라면 여러분 하겠어요? 여러분 안 하죠?
어? 그런데 이 제자들이 병을 고쳤고 귀신도 쫓아내는 그런 권능을 행하였습니다. 그런 사람들이입니다. 그런데 오늘 왜 이렇게 무기력하게 제자들이 귀신도 쫓아내지 못하고 아주 창피를 당하고 이렇게 실패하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0장에서 제자들을 파송할 때 이렇게 당부를 합니다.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렇게 명하셨습니다. 아니, 예수님께서 자기를 떠나서 두 명씩 짝지어서 파송하게 갈 때에 아주 계획해갖고 배낭에는 며칠 먹을 식량, 그리고 신발, 혹시 떨어지지 모르니까 또 짚신, 우리나라 사람들이 먼 길 갈 때 짚신 달고 가듯이 그 신발 하나 달고 그대 어디 저 전략적으로 어느 동네 갔다가 그다음 어느 코스로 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수님 그런 거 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어? 그냥 가라는 거죠. 왜 그랬을까 하는 겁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신 예수님의 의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너희가 전이나 전대나 금이나 은이나 돈 가지지 말고 여행을 배낭이나 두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하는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신 예수님의 어떤 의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셨을 거란 말이죠. 그럼 예수님이 무슨 의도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하는 겁니다. 그것은 니들이 가는 곳마다 아무것도 없으니까 하나님 어떻게 해야 돼요? 하고 묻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의지해야 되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명하신 의도는 뭐냐 하면은 가는 곳마다, 사건마다, 일마다, 그 만났을 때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하기 위한 예수님의 의중이 그 안에 묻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대한 것은 뭡니까? 그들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뭔가요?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기고 이 일을 맡기고 의지하는 게 믿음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 동일한 본문 마태복음 17장에서는 오늘은 기도 외에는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마태복음 17장 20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적은 연고 때문에 너희들이 이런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다시 말하면 믿음이 없어서, 믿음이 부족해서 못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믿음이 부족했다, 믿음이 없다는 얘기와 마가복음에서 기도 외에는 안 된다는 얘기는 뭐예요? 믿음이라는 얘기는 다른 말로 하면 뭐라는 거예요? 기도라는 거죠. 우리가 믿는다는 것을 주님을 믿는다. 그 믿는 것을 어떻게 고백할 수 있어요? 내 주님 이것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할 때 그걸 어떻게 고백하는 겁니까? 그게 기도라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맡깁니까? 하나님을 어떻게 의지하는 겁니까? 내가 맡기고 의지하는 게 믿음이라면 내가 믿고 맡기고 의지하는 방법이 뭐예요? 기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뭐예요? 기도는 거고, 기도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믿음이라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계속해서 사역하며 가는 곳마다 기도를 했어요. 처음에는 얼마나 떨렸겠어요. 너무 떨리고, 그리고 뭡니까? 절박하고 주님이 이게 고쳐주시면 안 됩니다 하는 그 간절함이 아주 절절하게 몸에 배어 있었죠. 그렇게 기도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매달려서 기도하고, 그리고 나서 그 예수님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떠나가라는, 귀신이 떠나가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니까 사람들이 병이 고침받고 나음을 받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점점점 자신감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자신이 생긴 거예요. 그렇게 좀 더 자신감이 생기다 보니까 이제는 뭐예요? 기도하는 시간이 점점점 줄고, 전에도 고치게 했으니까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내가 명하노니 일어나라. 그러면서 뭐예요? 자신감이 조금씩 더 붙으면서 뭐가 생겨요? 자만심이 생기기 시작했다. 스스로가 이제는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다는 내적인 생각이 들면서 뭐예요? 그걸 우리 표현을 하면 뭐예요? 자만심이죠. 그런 마음이 들면서 뭐예요? 이제는 귀찮기 싫이 맨날 순간순간 긴장해가면서 주님 도와주세요, 그런 마음이 안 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기도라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러면서 편하고 싶은 안일한 마음이 들기 시작한 거예요. 이것이 제자들로 하여금 뭐예요? 기도를 하지 않게 만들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정말로 왜 기도하지 않는가요? 절박함이 없다는 거죠. 뭔가 이건 내가 해낼 것 같고 뭔가 자신이 있기 때문에 절박함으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거 아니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입히고 돕지 않으면 나 할 수가 없어요. 이런 절박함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기도 안 하는 거예요. 미안하지만 그게 얘기를 답입니다. 여러분 절박해 보십시오. 전에요, 제가 몇 번 얘기했어요. 간석동 두 번째 교회에 있을 때 거기 어떤 여자 성도님이 오셔 집사님이신데 기도를 할 때는 뭐 그렇게 소리 질러서 기도하냐요. 그래갖고 이래갖고 이렇게 막 폼 있게 근사하게 이렇게 우아하게 기도를 하고 그랬어요.
근데 어떤 날 제가 사무실에 있는데 어떤 여자가 대성방곡하고 막 의자 앉은 게 아니고 저 방바닥에 앉아서 막 울고 난리 나서 깜짝 놀라가고 보니까 바로 그 여자예요. 그 여자 집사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놀라서 와갖고 어쩐 일이냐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숨을 쉬지도 못하고 껄떡거리면서 막 눈물 범벅이 되게 외아들이 집을 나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급했어요, 안 급했어요? 급하니까 뭐 우아하게 앉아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들이 집 나갔네요. 우리 아들 어디 있는지 좀 돌아오게. 그럴 마음입니까? 마음에 간절하고 절박하니까 땅바닥에 앉아서 울면서 막 애들 뗐을 때처럼 다리를 비비고 하는 거 있죠. 그러면서 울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절박함이 내 안에 있다면 기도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이 절박함이 없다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되겠지, 어쩌면 되겠지, 이런 것과 해낼 수 있다 내가, 이런 자만심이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지 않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아니면 나는 안 된다고 하는 이 간절한 절박감이 온다면은요, 기도하지 않을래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여러분과 제가 이 간절함이 있어요. 여러분이요, 미안하는데 병이 들면 기도하러 오실까요, 안 오실까요? 그것도 암이면요, 미안한데 올까요, 안 올까요? 새벽에 오실까요, 안 오실까요? 또 시간 내서 순간순간 하나님 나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순간순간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할까요, 안 할까요? 대답 안 하시에요? 포기해버려요? 될 대로 되라? 그럴 사람 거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목마름으로 하나님 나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나 좀 은혜 입혀주세요. 기도하게 됩니다. 이런 절박함이 없는 거죠. 왜 절박함? 절박함이 없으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자만심이 그렇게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자만심, 내가 할 수 있다는 것과 아니람, 여기서 벗어나야 기도가 되는 겁니다. 그 비결이 뭡니까? 내 스스로 내 마음 가운데 절박함을 느끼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겠다고 하는 마음의 다짐을 내 스스로 만드는. 그래서 기업을 하신 분들도 이런 말이 있어요. 억지로라도 뭐예요? 위기감을 조성하라는 거예요. 조직 속에다 위기감을 조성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 개인이 스스로 편안하더라도 내가 위기감을 조성해서 스스로 내가 긴장을 하면서 하나님께 목마름으로 애탐으로 기도할 수 있는 이런 태도를 만들어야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왜 기도를 하지 않게 안 했느냐? 분주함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참 나와서 기도하며 기도하며 했어요. 하다 보니까 소문이 났을까요, 안 났을까요?
제자들이 병 고친다는 소문이 났을까요, 안 났을까요? 그러면 사람들이 데려올까요, 안 데려올까요? 데려와요. 그러다 보니까 뭐요? 분주해지기 시작했어요. 분주해지니까 몸도 피곤하고 나른하고 저녁 때 되면 눈이 끔뻑끔뻑하고 피곤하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요? 기도할 여력이 아마 육체적으로 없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 근본 이유가 뭡니까? 분주함 때문에. 근데 예수님을 잘 보세요. 예수님은 마가복음 1장 35절은 새벽 미명에 뭐요? 예수님이 산에 나가서 뭐 하셨어요? 기도했더라. 이렇게 얘기해요. 어떤 사람이 그래요. 어떤 놈이 새벽기도 만들어갖고 이렇게 새벽잠도 못 자고 힘들게 하라 그랬어요. 어떤 놈이 만든 게 아니고 예수님이 만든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마가복음 1장 35절에 예수님께서 새벽 미명에 기도하셨어요. 그 새벽 기도 누가 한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5,000명을 먹이시고 제자들을 배를 태워서 얼른 가게 하고 예수님 어디에 올라가세요? 산 위에 올라와서 또 기도를 하세요. 심야기도, 철야기도 누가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예수님이 더 피곤했겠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이 더 피곤했겠어요? 예수님이 더 분주했겠어요? 제자들이 더 분주했겠어요? 예수님이 더 분주하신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분주함 가운데서도 뭐 하는 거예요? 자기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 우선순위를 놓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분주하면 우선순위가 놓쳐져요. 바쁘다 바빠 바빠 하면서 바쁜 일만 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뭡니까? 바쁜 가운데 중요한 일을 하는 겁니다. 그 중요한 일이 뭐냐? 그게 기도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의 삶 속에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데 분주 안 할 수가 없죠. 모두가 분주합니다. 그러나 모두가 분주하지만 분주한 가운데 왜 분주하냐고요? 왜 아침 눈 뜨자마자 분주하냐고요? 무엇 때문에 분주하십니까? 근데 예수님은 그 우선순위가 분명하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그 중요한 일이 뭡니까? 기도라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에 중요하고 가장 본질적이고 근원적인 가장 우선순위가 뭐냐는 거예요. 그게 기도라는 거예요. 어떤 분이 얘기했어요. 요즘 사람은요, 5분 기도하고 5일 기도 일을 한대요. 옛날 사람들은요, 옛날에 영적인 사람들은 어떻게 했냐? 5일 기도하고 5분 일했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뭡니까? 기도가 많으면 많을수록 일의 시간은 뭐예요? 짧아져요. 왜? 능력이 있고 지혜가 생기고 그 일에 하나님의 역사가 은혜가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든지 여기 계신 여러분과 저도 돈 좋아하고 성공하고 싶고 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잘 되는 인생을 살려면 분주하게만 살아서 되는 게 아니다는 거예요. 현대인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예요? 분주함이잖아요. 마귀는 이 분주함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뭐 하지 못하게 한다? 기도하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분주함. 여러분, 이 분주함 따라만 살면 안 되는 거예요. 바쁘다 바쁘다 하고 등기기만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오망사방 오란데 다 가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을 지혜 있게 사는 방법이 뭘까요? 오란데 다 가고 뭐 만나자는 사람 다 만나고, 여러분 인생이 다 만나고 다 가면은 뭘 어떻게 하면서 살자는 겁니까? 어? 24시간 사는 건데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선택하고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뭘 할 것인지 내가 스스로 선택해야 할 뿐만 아니라 그 일에 집중해야 인생을 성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 중요하냐, 내가 뭘부터 할 거냐를 여러분 선택하십시오. 여러분 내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그 일을 선택하고 그 일에 내 인생의 에너지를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듣기로 미국에서는 베들레헴 이렇게 배가 해서 뭐 이 허리띠가 구멍 끝에 있는 사람들이죠. 배에 은행에서 그런 사람 대출 안 해준다고 그러는데 맞는지 안 맞는지 제가 미국 안 살아서 모르겠어요. 확실한 하나는 있어요. 그게 뭐냐? 골프를 싱글로 치는 사람은 은행에서 대출 안 해준답니다. 잘 보세요. 배가 나오면은 이만하면은 빠리빠릿합니까? 아니면 느릿느릿합니까? 일어나기도 빨리 일어납니까? 늦게 일어납니까? 생각이 빨리 돌겠어요? 더디 돌겠어요? 뻔한 답이 아니에요. 그런 사람이 뭘 해내겠습니까? 그러니까 은행에 대출을 뻔한 답이니까 이 인간에게 돈을 뛸 확률이 너무 많으니까 돈 대출 안 해줘요. 두 번째, 골프를 싱글로 치는 사람, 골프를 싱글로 치려면 일주일에 3번 이상은 뭡니까? 필드 나가 살아야 그것도 골프를 싱글로 치지, 어쩌다 주말에 한 번씩 나가서 어떻게 골프를 싱글 치겠습니까? 그럼 매 일주일 3번 내지 4번씩 골프장에 가 있는 사람이, 그 사람이 어떻게 사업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대출 안 해주겠다는 거예요. 일리가 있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성공하고 영적인 생활이든 우리 개인의 인생에 성공을 하면 이 분주한 이 현대 사회를 살면서도 무엇을 먼저 할 것인지 우선순위를 그것을 선택해야 되고 거기에다 집중하는 자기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집중하지 않고 성공하는 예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방만한 사람이 이것저것 만지고 이것도 했다가 저것 했다는 사람 성공합니까? 아무것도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느 하나에 대해 집중하고 거기에 몰입할 수 있을 때에 우리가 거기에 열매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 우선순위가 뭐냐? 그리스도인들에겐 기도라는 거고, 그 기도에 집중하고 몰입할 때 여러분이 기도한 만큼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을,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했기 때문이 아니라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응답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속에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산교회가 이 일을 하면은요, 지금 교회가 안 된다고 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한국 교회 속에서도 부흥하는 교회가 있어요. 얼마 전에 우리 새신자부에서 동탄에 있는 어느 교회 탐방한 일이 있었고 세미나에 간 적이 있어요. 우리 박 목사님이 돌아와서 보고가 우리 통합 측에서는 감히 흉내도 못 내고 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냥 강의하는 시간 전에 30분을 일어나서 통성으로 기도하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교회는 시작했다 그러면 기도를 기본으로 몇 시간요? 3시간이 기본이 기도에. 기도. 그러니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시드니 순복음교회 가서 강의하고 나서 목사님하고 얘기하는데 그 교회도 기본이 뭐예요? 3시간이야. 기도가. 그래서 부목사님이 장로님 한번 같이 식사하면서 우리 장로들 기도해야 하는데 그 부목사 이름을 대면서 그 담당 부목사님 와서 기도를 시작했다. 에너지가 없대요. 장로님들도 어떤 기도 시작했다면 무조건 뭐예요? 3시간 기도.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는 거예요. 응? 여러분, 내 개인의 삶이든 교회든 여러분의 사업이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한번 해보십시오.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교회, 제가 앞으로 목양하고 꿈꾸는 교회 모습이란 것은 기도하는 교회라는 거예요. 우리 공동체가 모였다 그러면 뭐부터 해요? 기도하는 거. 그것도 조금 기도하고 일어나서 일하는 게 분주함이 아니라 일은 조금 하고 뭐예요? 기도를 많이 해요. 기도를 많이 하면 일을 적게 해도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모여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그래서 우리 여기에서 예배 속에서 병 낫는 사람이 낫고 문제가 예배 속에 기도할 때 문제가 해결되고 이런 어떤 간증과 은혜가 있는 그런 축복 우리가 누릴 수 있기를 사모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 우리가 이 본문 속에서 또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이 뭐냐면, 제자들이 뭡니까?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데 그게 누가 오셔서 해결이 됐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해결됐어요. 우리가 애쓰고 수고하고 그게 나의 문제든 뭐 어떤 문제이든 상관없이 내 인생에 어떤 문제가 되어서 해결되지 않는 내 삶의 자리에 누가 오시면요? 예수님이 오시고 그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가 우리의 문제를 고백하고 그분에게 구할 때 우리의 문제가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이 사건이 그걸 보여주고 있잖아요. 오늘 여러분의 인생에 지금 뭔가 잘 안 되십니까?
예수님을 좀 초청해 하십시오. 주님, 내 인생의 이 문제 속에 하나님 오셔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 오셔서 이 문제에 지혜가 되시고 해답이 되어 주십시오. 하나님께 좀 묻고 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3장에 보면은 베드로와 요한이 오후 3시에, 오후 3시쯤 되셨을 때 뭡니까? 기도 시간, 그 사람들은 3시에 기도 시간인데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 시간에 맞춰서 성전에 올라가 기도하러 갑니다. 그런데 그 성전에 들어가는 미문이라는, 아름답다는 뜻이에요. 아름다운 문 곁에다가 사람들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을 갖다 앉혀놨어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들어갔는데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 구국을 하나 쳐다보면서 손을 내면서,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그 모습을 보고 눈을 주목해 봅니다. 그리고 뭡니까? 앉은뱅이를 주니까 앉은뱅이도 오늘 대수가 생길라나? 돈이 오늘 동전이 아니라 지폐가 나올라나? 아마 마음속으로 그런 갈망이 생겼겠죠. 그래서 떫어지게 쳐다봅니다. 그때 베드로가 얘기를 합니다. 내게는 은과 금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하면서 손을 잡아 딱 이러니까 나면서 한 번도 일어나 걸어본 적이 없는 이 사람이 발목과 발에 힘을 얻어서 일어나 걷고 뛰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성전을 향하여 같이 들어갔다 하더라. 그럼 무엇이 이기는 겁니까? 예수의 이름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의 모임 속에, 그리스도인의 모임 속에 뭐가 문제야? 예수가 빠졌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교회가 금과 은은 없어도 괜찮아요. 그러나 문제는 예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현대 교회는 뭐냐? 은과 금은 있는데 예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하나님의 역사와 영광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성안교회, 여러분과 저의 개인의 심령 속에 예수님으로 충만히 하여서, 예수가 충만하면 예수의 영광이 내 안에 가득해질 거 아니에요. 예수님의 영광이 내게 충만하고 예수의 영광이 이 교회 가운데 충만하면 여기에 부흥이 일어나는 거고, 여기 내 예수님의 영광이 내 안에 충만하면 내 삶이 존귀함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예수님으로 충만하고 예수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하는 이 거룩한 갈망을 좀 깊이 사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짐 엘리어트라는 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사탄은 적어도 세 가지를 확실하게 장악하고 있다. 소음, 조급함, 그리고 군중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영적인 리더로 쓰임을 받으려면, 또 하나님의 축복의 증인이 되려고 하면은 이 세 가지 장애물을 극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소리는 소음이죠. 세상의 소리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한다는 거고, 조급함을 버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인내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고, 군중 심리에 휩쓸리지 않도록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으로 중심을 잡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 은혜가 여러분과 저에게 있어지고 앞으로 우리 성안교회가 참으로 예수를 모시고 기도에 불이 붙어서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이 이루어지는 교회, 또 여러분의 개인의 심령 속에 예수로 충만하여서 예수님의 영광이 여러분의 삶 속에 가득함으로 여러분이 무엇을 하든 어디로 가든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고 하나님 앞에 존귀함을 입어서 축복의 사람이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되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 성안교회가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서 예수로 가득하고 예수의 영광으로 충만한 교회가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좀 불쌍히 여겨 주세요. 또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과 주의 종이 내 생각과 내 아집과 내 방식을 좀 버리고 예수님으로 가득히 채워져 예수의 영광이 나의 인격과 나의 삶 속에 가득하여서 하나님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